자, 여기는 앞발콘이고요. 지금 포리싱, 바닥에 포리싱을 저쪽에 이제 포리싱을 까느냐고 여기를 단을 높였어요. 이거 레일을 박으면서. 자, 근데 레일을 박으면서 지금 3전 3.5 정도 높였어요, 여기. 자, 장갑 안 끼고 하면 이렇게 빨갛게 돼요, 이거. 자, 그래서 저도 이제 그 타일을 붙이려면은 최소 저 방바닥 높이랑 맞춰야 되니까 방바닥 높이랑 맞추면은 이 레일까지만 오면 돼요, 저는 타일을. 자, 그러니까 이 나무판까지만 이렇게 잡을 거예요. 근데 나무판까지 잡으면 이거 봐봐요. 1.5밖에 안 돼요, 두께가. 자, 조금 더 높이 잡아도 되기는 해요. 자, 근데 조금 더 높이 잡으면 이 방바닥보다 제가 더 높아지는 거예요. 이 마루보다 제가 더 높아져요, 거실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잡을 거예요. 1.5 정도. 자, 근데 1.5 정도를 잡으면은 이거 못 잡잖아요. 제가 영상을 이거 두 번 찍은 거 있어요. 얇은 바닥 타일, 아니, 미장 주꾸미 잡는 거요. 자, 노루비끼 해가지고, 그러니까 똥물 뿌려가지고 잡는 거예요, 여기를. 그렇게 해야지 밀리지가 않아요. 안 그러면 이 바닥에서 그냥 이게 쭉쭉 밀리잖아요. 우리 여기다 사모래 얹어가지고 여러분들 경험 한 번씩 해봤잖아. 사모래 얹어가지고 여기다 주꾸미를 잡으면 그냥 쭉쭉 밀린다고요. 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세멘물을 뿌립니다. 세멘물 뿌리고, 세멘물이 여기에 이제 접착이 되고, 그 위에 우리가 이제 사모래 작업을 해요. 자, 그리고 제가 요 앞전에, 저는 이제 리모델링이에요. 주가 리모델링이에요. 자, 요 앞전에 이제 제가 빡빡 긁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이 바닥이에요, 이 바닥. 자, 여러분 보세요. 이게 유광 400이에요. 지금 여기 300고대니까. 자, 이렇게 400고대 10cm 남았잖아요. 300고대에서 10cm가 남아서 이게 400각이라고요. 자, 이런 타일류에 이렇게 유광 타일, 예전엔 다 유광이었어서 옛날엔 무광이라는 기술이 없었는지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엔 무광을 잘 안 했어요. 없었어요, 무광 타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광 타일 중에 이런 거 있고 약간 미끄러진 거 있고, 안 미끄러지는 거 non-slip 타일이 있었어요. 요즘처럼 그냥 무광이라고 통합을 하지 않았어요. 예전엔 그냥 non-slip 타일, 이런 타일 두 가지 했었어요. 근데 non-slip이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다 유광밖에 없었어요. 자, 그래 한 20년 전서부터 이제 무광 스타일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전에는 이렇게 다 유광이에요. 그냥 이 유광도 이거 스페인 거 수입 타일이에요. 이 집은 신경 쓴 집이에요. 스페인 수입 타일이에요. 옛날에 이게 다 이런 타일이 스페인 타일이었었어요. 지금은 중국산도 있고 스페인도 있고 그렇잖아요. 자, 이런 타일에 그 압착을 이렇게 갈갈이를 박박 이렇게 세워서, 자, 지금 이 모양대로 이렇게 세워가지고 빡 긁었을 경우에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자, 근데 신축에서는 우리 3월에 작업을 한 다음에 신축에서는 그냥 해도 됩니다. 신축에서는 박박 긁어도 돼요. 여러분 사부가 가르쳐주고 스승이 가르쳐준 게 틀린 게 아니에요. 빡빡 긁어도 돼요. 자, 근데 저는 리모델링이잖아요. 제가 가르쳐주는 건 여러분들 리모델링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리모델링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유광 타일 바닥에서는 빡빡 긁으면 떨어집니다. 100% 다 떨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대충 붙인다고 해서 침 발라서 붙인다고 해서 타일 떨어지나? 매지만 잘 붙어 있으면 뭐 3년 간다는 이런 말도 있는데, 자, 무조건 다 떨어진다는 건 아니에요. 떨어지는 게 확률이 좀 높다는 거죠. 뭐 10%가 됐든 20%가 됐든 50%가 됐든 확률이 더 발생한다는 거예요. 야, 이유는 접착이 안 되잖아요. 접착이 반밖에 안 되잖아요. 아무리 이거 때려잡고 눌러서 잡는다고 해도 이 접착이 100% 접착이 돼요? 접착은 안 돼요. 어차피 50%밖에 안 되는 거예요. 50%는 그냥 맨타일이고 50%는 압착이에요. 그래서 떨어진다는 얘기고요. 실제로 저는 그런 거 경험을 많이 했어요. 자, 일하는 사람들 다 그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옛날에 경험을 많이 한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준 거고요. 자, 여러분들 참고를 하세요. 여러분 사수말이 옳은 거예요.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사수말이 옳은 거예요. 왜? 가르쳐주는 사람 말이 있지. 옳은 거지. 옆에서 내가 아무리 떠들으면 뭐예요. 온라인, 난 온라인이에요. 여러분 나 모르잖아. 자, 난 온라인이야. 아무리 내가 떠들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사수. 자, 저한테 배울 거는 그냥 잡기술들 이런 거, 저는 리모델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잡기술을 좀 이런 거를 좀 아는 편이라서 좀 가르쳐 주는 거고요. 자, 여기는 이제 우리 좋게 얘기해서 똥물, 나쁘게 얘기하면 노루미끼, 일본 말이죠. 자, 좋게 얘기하면 난 몰라요. 똥물이요. 그냥 우리는 어렸을 때 똥물이라고 그랬어요. 똥물을 뿌립니다. 그냥 우리 저 쓰고 남은 거 압착하고 백세면하고 섞인 거 그냥 뿌릴 거예요. 저는 여기다가. 자, 그렇게 하고 미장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압착물을 뿌려야지 많이. 그래야지만 이 타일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자, 3월에 작업 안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안 하면은 고생 무지하게 합니다. 자, 이걸 많이 바르건 적게 바르건 관계없어요. 그냥 바닥에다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야지만이 여러분들 하자도 안 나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내가 쭉 나가면 나중에 저기서 못 나오니까 저 반대서부터 뿌릴게요, 이제. 자, 이제 반대쪽서부터 뿌려갖고 나올게요. 제가 나중에 못 나오게 되니까. 자, 저쪽. 자, 더 묽게 뿌려도 되고 더 진하게 뿌려도 돼요. 그건 본인 선택이에요. 자, 묽고 진하고는 관계없어요. 자, 아무리 잘난 체하고 지랄을 해도 소용없어요. 수평 봐주셔야 돼요. 자, 내가 나처럼 아무리 잘난 체를 하고 지랄을 해도 이 수평 안 보면은 이 장바닥에서는요, 장바닥에서는 돌아갈 확률이 높아요. 그 중간중간에 수평 한 번씩 찍어주셔야 돼요.
나라시 작업 다 끝났어요. 나라시를 잘해야지 기고대질이 편해요. 자, 나라시 작업을 잘 못하면 기고대질을 조금 힘들게 하면 됩니다. 그럼 뭐 좋지, 뭐 기술이 늘잖아. 자, 기고대질을 잘하면은 기술이 늘어요. 자, 나라시질을 잘하면 대신에 기고대질을 별로 안 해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럼? 영상을 제가 짧게 짧게 찍기가 힘들어요. 일하느냐고 그냥 길게 여기서 길게 놓고 저기까지 갈게요. 장갑을 끼고.
자, 거기서 안 보면 안 보이니까 여기서 보자고요, 이제 또. 자, 지금 보면은 여기가 좀 푹 꺼져 보여요, 내 눈에. 자, 사모래가 조금 모자른 것 같아요. 여기 조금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거를 갖다가 억지로 맞추려고 그러지 말라고. 억지로 맞추려고 그러지 말고요. 깎으라고. 아, 저기 뭐야. 안 되면 사모래를 보서 잡으라고요, 보서. 지금 여기가 제가 보면은 조금 낮아 보이는데 자, 수평대를 갖다 대니까 실제로 낮아요. 왜? 평이 나오니까는 낮은 거예요. 평이 나오니까. 왜? 나는 이거 지금 누르고 있잖아요. 누르고 있기 때문에 평이 나오면 낮은 거예요. 제일 높은 데서 지금 평이 나왔어요. 제일 높은 지점에서. 그러면 이 낮은 지점은 지금 빈다고요. 자, 비는데 지금 여기까지 쭉 비어요. 그렇게 되면. 자, 여기를 사모리를 조금 보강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내가 이 부분은 그냥 마른 모래로 그냥 했잖아요. 마른 모래로. 자, 이 마른 모래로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자, 될까요? 안 될까요? 얘기를 해보세요. 자, 결론은 됩니다. 왜? 밑에 습이 있잖아요. 지금 습기가 있는 모래가 있단 말이에요, 밑에. 자, 이게 점점점 빨아들여요. 자, 이런데 빨아들였죠? 색깔 변했죠? 이런데. 자, 여기도 많이 하였었는데 지금 많이 어둑어둑해졌잖아요. 자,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작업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긴 그냥 긁어만 준 상태예요. 긁어만 줬으니까 이렇게 모래들이 많이 남았잖아요. 자, 눌러는 주세요. 눌러주면은, 자, 눌러는 주세요. 눌러는 줘요, 분명히. 자, 이런 데는 이제 너무 시간이 오래 지나가지고 물 준 지가 오래돼서 잘 안 돼요. 딱딱해졌어요.
물은 살짝만 줄 거예요. 기보대빨만 나가게. 너무 안 나가니까. 자, 여기는 살짝만 해도 그냥 푹푹 깎이죠. 그런데 다 이게 지금 남은 모래로 해서 그래. 이 긁어낸 모래 있잖아요. 자, 긁어낸 모래로 해서 그래요. 자, 여기도 조금 낮아 보여요, 지금 현재. 여기도 사모래 조금 부어야 될 것 같은데.